네, 말씀 잠깐 한, 한 구절 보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어제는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전도에 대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잃어버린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았다면, 이제 오늘 함께 살펴볼 것은 전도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영역이 어떤 것인지 이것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땅에서 각자의 자리에, 자리와 영역과 역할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곳에 또 사람이 하는 모든 곳에는 바로 자신들의 자기가 속한 영역과 그리고 역할들이 있지요. 가정에서도 보면 남편의 역할이 있고 아내의 역할이 있습니다. 또 그곳에 자녀의 역할이 있죠. 회사에서도 보면 상사의 역할이 있고 부하 직원의 역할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어떤 일을 추진을 할 때 그것을 추진하게 나가면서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세부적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공동체나 어떤 역할들이 어떤 일들을 잘 하기 위해서는 각자가 맡겨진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해내면 그 공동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 돌아가게 됩니다. 또 일도 각자가 맡겨진 그 일들을 잘 감당하면 그 일이 잘 진행이 되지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각자가 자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공동체가 깨지고 그리고 회사가 문제가 되고 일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가정에서 남편, 남편의 역할을 잘 못하면 가정에 문제가 생깁니다. 아내의 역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각자가 자신의 역할을 잘 하지 못하면 공동체와 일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처럼 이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각자의 역할을 잘 못한다라고 하는 것에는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는요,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을 안 하는 것이요. 또 충분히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그 일을 소홀히 하는 것. 이게 이제 자기가 해야 될 역할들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남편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습니다. 아내가 아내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역할에 맞는 것들이 펑크가 나게 됩니다. 또 다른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해야 되는 역할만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해야 되는 역할까지도 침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편이 남편으로서의 역할만이 아니라 아내가 해야 되는 역할들을 다 침범해서 합니다. 그러면 아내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해야 되는 그 역할을 충실히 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 도와줘야 되는데 자기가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려고 한다면 그 공동체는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할 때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인지 그것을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일을 충실하게 잘 감당해 내야 우리가 한 공동체 안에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잘 진행이 되며 공동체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에서도요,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라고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역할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전도할 때 낙심이 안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원론적으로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일이죠. 그래서 전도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역사를 하셔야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게 원론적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라고 이야기하죠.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 돌아온 사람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영생을 주기로 한 사람들, 작정된 사람들이 다 믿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즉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는 부분은 한 곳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셔야 그 전도도 되는 것이죠. 그런 면만 본다면 우리는 그러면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된다면 하나님이 다 하시지, 우리가 굳이 가서 전도하고 우리가 굳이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이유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전도에 있어서 주권적으로 역사하긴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명령하시는 역할, 명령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라고 하는 그 역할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우리들이 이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역할을 성경에 여러 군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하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갔다 가까이 왔다 하고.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들을 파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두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갔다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제자들에게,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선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만의 사역이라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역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라고 이야기하죠. 또 칠십 인에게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각 동네와 지역으로 둘씩 보냅니다. 그러면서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들이 적다는 것이죠. 그 추수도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데 누가 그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일꾼들이 해야 됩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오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올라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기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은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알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전도에 있어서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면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들에게 하라고 명령하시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마음을 바꾸셔서 교회로 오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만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하나님의 사역이긴 하지만 우리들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동참하는 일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전도를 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내가 해야 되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그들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게끔 마음을 바꾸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의 역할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열심을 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일을 동참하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위대하고 그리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 어떤 일이 훨씬 더 가치 있을까? 어떤 일이 훨씬 더 어, 나을까라고 이야기할 때 모든 것이 다 가치 있지만 그래도 그 공동체가, 한 공동체가 있다면 이 공동체가 영향을 끼치는 넓이가 넓으면 넓을수록 우리는 조금 더 가치 있는 일, 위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일을 하는데 한 가게를 위한 일만 해요. 이런 일과 한 사람이 일을 하는데 그 한 지역 전체를 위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한 나라를 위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게를 위하는 일, 그리고 한 지역을 위해 일하는 일, 그리고 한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일 중에 어떤 것이 조금 더 가치 있고 조금 더 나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아마 나라를 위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조금 더 이 나라를 위하는 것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죠. 한 나라를 위하는 일과 전 세계를 위하는 일, 이 두 개 중에서는 전 세계를 위해서 일하는 일이 훨씬 더 가치 있고 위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전 세계가 아니라 우주를 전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사역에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한 가게를 위한 것, 지역을 위한 것, 나라를 위한 것, 전 세계를 위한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위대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단지 전도가 지금 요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전도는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한 지역만의 신이 아니라 이 세상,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그럼 우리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전도를 보면 이 전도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위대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전도의 일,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하찮게 보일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세상을 위하는 사람들보다, 나라를 위하는 사람들보다는 내가 하는 것이 굉장히 조금 가치가 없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세상의 관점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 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디든지 하나님의 그 위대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전하는 것, 그 한 음, 우리가처럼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이때만이 아니라 내가 사람을 만나는 그때그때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사도 바울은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즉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고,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열심히 관심을 갖고 해야 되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와서 주님을 믿어야지 라는 것을 목표로 해서 복음을 전하지만, 열심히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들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걱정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요, 내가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어, 내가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이 안 믿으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내가 복음을 전했을 때 거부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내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믿는 것은 내 역할이 아닌 거죠. 이거는 하나님의 역할인 것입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그 말씀이 들려지고 그것이 믿어지고 그리고 마음이 변화돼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역할이 일어나기까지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수단인 말씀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럴 때 내가 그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할 때 그 목사님들처럼 아니면 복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처럼 유창하게 논리 정연하게 이렇게 전해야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말씀을 사람들이 알기 쉽게 잘 전하면 많은 유익들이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 복음을 더 잘 이해하고 마음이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복음을 체계적으로 잘 전한 사람만 이렇게 전도를 잘했느냐? 실제로 그렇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래서 이 복음을 정말로 잘 논리정연하게 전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그렇지 않고 퉁명스럽게 또는 거칠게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전도에 있어서 되게 유명한 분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 거리에도 보면 피켓을 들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그 피켓 가운데 이렇게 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써 있죠. 물론 이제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반응을 일으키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둘째 문제고요. 중요한 것은 그 당시 최권능 목사님이 전도를 할 때 그 전도의 그 모든 내용들을 다 담아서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 목사님은 예수 천당, 불신 지옥만을 외쳤죠. 그걸 들으면 과연 이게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될까라고 하는 의구심이 들지만 우리가 최권능 목사님의 그런 삶을 통해서 보면 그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좀 더 나은 방법, 조금 더 사람들을 배려하면서 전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 전도라고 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되고 돌아오는 게 단지 말씀을 체계적으로 잘 전하고 내가 그 사람들에게 논리적으로 이것들을 잘 설득하는 이런 것과만 관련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내가 경험한 예수님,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증인은 자신이 경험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기가 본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어떻고 논리 정연해야 되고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한 것은 증인입니다. 즉 전하는 것을 해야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전도에 있어서 우리의 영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그 단편적인 말씀일지라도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전도를 정말로 잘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한 분이라고 하면 예수님하고 바울을 들 수 있죠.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는가? 다 하나님께로 돌아왔는가? 실제로 그렇지 않지요. 예수님이 정말로 여러 마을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될 수 있으면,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계속 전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때 정말로 많은 사람들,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데, 실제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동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을 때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을 때, 아, 그 말은 어렵도다. 우리가 어떻게 그 말을 알 수 있을까? 라고 의, 의구심을 들고, 그리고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지요. 사도 바울도 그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정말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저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탁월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이 복음이 단지 하나님의 지식을 많이 알고 있고 그리고 잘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했을 때 그들이 돌아온다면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변화돼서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해도 여전히 마음이 완악하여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전했을 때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마음먹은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의 위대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움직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의 역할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복음을 전하는데 열심히 한다면, 나는 복음을 전하는 그것에 잘 모르는데, 복음을 논리적으로 잘 못 전하는데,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못 전하는데 괜찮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말씀이 전해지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역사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할과 우리의 역할을 분명히 이해한다면, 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구나. 많은 사람에게 전하면 전할수록 그 복음을 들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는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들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혹시 또 우리가 하나님의 영역과 우리의 영역을 오해하는 그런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요, 이런 거 있어요. 내가 정말로 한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그 사람이 주님께로 나오기 위해서 정말로 애를 쓰고 말씀을 많이 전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에게 정말로 열심히 했는데 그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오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속상한 거죠. 내가 그동안 한 게 어딘데, 내가 그 사람에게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내가 그렇게 전한 그 복음을 듣고서 돌아오지 않지? 그러면서 복음을 듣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안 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내 마음도 모르고 교회 안 오지? 왜 예수님 안 믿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오해입니까? 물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돌아오지 않는 것에 대한 속상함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믿지 않고의 역할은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해야 되지요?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나의 역할이고, 그리고 복음을 듣고 나서 마음이 변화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역할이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전한 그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단지 복음을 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전한 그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바뀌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복음은, 이 전도는 하나님의 영역이 있고 인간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역할들을 잘 인식하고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정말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는 정말로 내 역할이 무엇인지를 바로 인식하고 그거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그 일을 통해서 놀라운 결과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전도에 하나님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이 있음을 이해를 하고 우리는 우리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그 말씀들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더 많이 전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하는 그 역할의 한계를 인식하고 내가 전했을 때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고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거부했을 때 마음의 상처가 되고 힘들긴 하지만 그럴 때 아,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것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여서 또 단체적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지만 우리가 만나는 곳 있지 않습니까? 가정에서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또 주변의 이웃들에게, 내 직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해야 될 것은 그냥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기회가 되면 말씀을 전하고, 기회가 되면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고, 기회가 되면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들의 생각을 바꿔주시고 마음을 바꿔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전도를 못한다라는 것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가 모여서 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복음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들을 경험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